아이, 제아씨 오랜만입니다. 아, 거기가 아, 네, 드시죠. 야, 뭐 우리끼리는 많이 만나는데 유튜브로는 오랜만이니까. 제가 유튜브를 롤만 올리게 바꿨잖아요. 약간 이렇게 말하니까 좀 변덕이 심한 것 같은데, 아무튼 이제 다시 <laughs> 마크를 올릴 겁니다.
예. 예.
그래서 롤을 안 올린다는 건 아니고 롤도 올릴 거지만 마크도 같이 올릴 겁니다.
예.
자, 그래서 제가 옛날 영상을 봐봤거든요. 제 영상을.
예.
그 떡볶이처럼 맛있죠?
이런 거 표지판 쓸 거면은 차라리.
떡볶이처럼?
예.
큐브 미로에서 탈출하는 거, 그거를 봤는데 아예 재밌더라고요. 예, 제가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. 예, 그러다가 이제 딱 제일 최근에 올린 롤 영상을 봤는데
아, 재미가 없어요, 아주.
아, 너무 재미가 없어 진짜.
아이고.
너무 지루해가지고. 어차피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 이제 롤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롤만 하다 보니까 그냥 그거를 이제 롤로 찍어서 올리려는 건데, 어차피 롤 영상으로 올려도 페시라는 사람을 좋아해서 보는 게 아니라 이 사람 롤을 올린다 해서 보는데 롤 올리는 사람은 정말 많습니다.
그렇다.
그 중에서 뭔가 색다르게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롤에서 할 수 있는 색다른 컨텐츠가 너무 한정적이기도 하고, 그래서 색다른 연습 컨텐츠를 해봤는데 의미가 없겠더라고요.
그렇다.
그래서 롤은 그냥 하니까 찍어서 올린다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고, 결국에는 <laughs> 다시 마크도 올릴 겁니다.
재미가 없.
그래서 그냥 올리고 싶은 거 올릴 겁니다. 아, 그리고 치우론이라는 채널이 요즘에 안 올라온다고, 이유가 뭡니까?
댓글은 안 달려요.
제가 궁금합니다.
이게 영상은 자주 찍는데 편집하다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
계속 그러다 지우시는군요.
그렇습니다.
자, 오늘은 그래서 공지를 이렇게, 야.
아, 나.
공지를 이렇게 재활용했는데 없어졌어요. 아, 다시 왔네요. 일단 롤만 올린다고 했지만 다시 마크도 올리고 뭐 여러가지 게임도 올릴 겁니다. 너 근데 얼굴이 왜 이렇게 그러냐? 눈이 안 보여.
<laughs> 이거 사진.
자, 오늘은 이렇게 끝납니다. 다음 영상에는 롤이 올라올지 뭐가 올라올지, 그 롤 연습이라는 컨텐츠는 계속 할 거긴 한데 중간중간에 이제 마크도 섞고 뭐 다른 게임도 섞을 겁니다. 끝.